예, 여기는 지금 알제리 포장입니다. 지금 오후가 돼서 그늘이 좀 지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무를 좀 심어놨는데 에, 전부 다 새들이 다 먹어버립니다. 여기 주변에 나무들이 지금 그 올리브 나무들이 많이 있네요. 그래가지고 그 야생이다시피 하니까 새들이 와서 어, 이걸 다 잎을 쪼아 먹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비닐을 사가지고, 아니 좀 이 망을 사가지고 방조망을 사서 전체를 이렇게 덮었는데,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이제 인력이 많이 소모가 되고, 그래서 어, 일단 이것을 나중에 걷어버리고 어, 여기다가 에, 낚싯줄을 좀 매달려고 합니다. 이걸 다 걷은 다음에 낚싯줄을 하나, 둘, 세 개를 매달아서 어, 쭉 쳐놓게 되면은 그 새들이 눈이 좋지만 그 낚싯줄은 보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동료들이 그 낚싯줄에 날개가 걸리게 돼서 파닥거리면은 엄청난 공포를 느낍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공포심을 이용해서 어, 다시는 새들이 이곳에 날라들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방법을 에, 지금 쓰려고 하는데요. 이제 여기는 배추 모종을 심을 겁니다. 그래서 비닐 멀칭 한 것하고 멀칭하지 않는 것의 차이점을 아, 이곳 농민들한테 보여주면서 이제 잡초 방제도 되고 또 물 관리도 되고 보습력이 더 좋겠죠. 그래서 그런 생육 차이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비닐 씌운 것과 씌우지 않는 것을 지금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희들은 관수시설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어, 대부분 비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십일월에는 우기라고 하는데 지금 비가, 비다운 비가 오지 않았어요. 십일월에. 그래서 비가 내리면은 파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여기에 지금 한 오백 평 정도 있는 땅에 그 밀 종자를, 어, 밀 품종을 만들기 위한 생산력 검정 시험에 대한 종자를, 어, 여기다도 파종을 하고, 또 교배를 해서 새로운 품종을 만들기 위한 closing block도 여기에 만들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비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예, 먼저 비료를 주고 그 다음에 작조를 한 다음에 거기에 파종을 해서 시기별로 파종을 하고, 예, 그래서 내년, 어, 한 오월경에 이제 출수를 하게 되면, 예, 그때 그 암술 머리를 따고 수술을 붙여서 그 인공 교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공 교배를 하게 되면, 에, 저희들이 이번에 만들어 놓은 어, 스피드 브리딩 시설을 이용해서 세대 단축을 하게 됩니다. 에, 그 세대 단축을 하게 되면, 에, 보통 일 년에 한 네, 다섯 차례의 세대를 빨리 경과를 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 지금 이런 시설을 이용해서 어, 저희들이 세대 단축을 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보통 밀이 어, 춘파형 밀, 가을 밀, 겨울 밀이 아니고 춘파형 밀이기 때문에 춘화 처리, vernalization이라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개월을 벌기 때문에 약 이 개월 만에 파종부터 수확까지 가능한 조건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에스에스디법이라는 Single Seed Descendant라는 그 방법을 통해서 이 밀 한 개체에 열매가 하나만 맺혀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 세대를 계속 진전해 나가는 것이죠. 그러면 일 년에 이론적으로는 다섯 번이 가능합니다. 보통 어, 노지에서는 일 년에 한 번밖에 밀을 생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 육, 칠 개월 정도 걸리는데 여기서는 이 개월마다 어, 밀을 세대를 단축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 품종 개량하는 데 있어서 한 육, 칠 년을 벌게 됩니다. 품종 하나 만들려면 십삼 년 정도 걸리게 되는데요. 아, 여기서는 육, 칠 년이면 품종 하나가 나올 수 있다는 그런 계산이 나오죠. 그래서 어, 이 시설들을 잘 활용을 해서 어, 품종을, 좋은 품종을 빨리 소비자들에게 맞는 그런 품종을 생산하기 위해서 어, 이런 시설들을 마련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 공사가 마무리가 돼가지고 지금 일장 반응과 온도 반응, 이런 반응들이 잘 조절될 수 있도록 그런 시설들을 지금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건 삼 파장이고요. 엘이디인데, 엘이디 중에서도 사실은 전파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물론 광합성에 필요한 그 적색광하고 청색광도 필요하지만 그 full strength의 그런 전체 파장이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전기가 또 필요해요. 원래 엘이디가 절전용이지만 또 그런 풀 파장은 상당한 많은 전기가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생육을 빨리 단축시킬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종자를 맺히도록 하는 게 관건입니다. 그래서 일장 조건, 그 day length 일장 조건을 이십이 시간을 주게 됩니다. 하루에 이십이 시간을 일장을 주게 되면 장일 처리 조건이 되기 때문에 빨리 개화를 해서 열매를 맺히게 됩니다. 그리고 열매가 결실했을 때 오랫동안 두지 않고 약 이십 일 정도만 둬서 그것을 성숙을 시킨 다음에 발아시켜서 다시 새로운 개체를 이어가도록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방법을 통해서 품종을 빨리 만들 수 있는 그런 일에 도움을 주고자 이런 시설을 만들게 되었습니다.